안녕하세요. 머리한 여자 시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열펌에서 주로 쓰이는 세팅이랑 디지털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두 개의 차이는 머리 길이 차이나 스타일에 대해서 많이 차이가 나긴 하는데 대부분은 기장 차이로 많이 나눠지는 것 같아요. 만약 긴 머리다 C컬을 건다 이럴 때 롯드의 차이에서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대부분 세팅을 많이 쓰는 편이고요. 단발 같은 경우에는 기장이 짧다 보니까 세팅 안쪽까지 아무리 들어간다고 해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디지털을 많이 써요. 온도의 차이는 아무래도 세팅이 조금 더 센 편이에요. 그렇다고 디지털도 그에 못지는 않아요. 왜냐면 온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차이가 조금 미묘하게 다르지만 스타일에 따라서 선생님이 쓰시는 그 기구의 취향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다는 거. 가장 큰 차이는 기장이다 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세팅을 하실 때에는 이 머리카락의 분배가 제일 중요해요. 저희가 여기 안쪽을 잡았을 때 두께감과 여기 안쪽을 잡, 바깥쪽을 잡았을 때 두께감이 다르잖아요. 이렇듯이 여기 나눴을 때 끝이 어느 정도의 두께감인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들어가 주는 게 좋아요. 두께를 여기를 이렇게 떠서 이 정도 두께감을 했다면 여기 나머지 남은 양도 이 두께로 똑같이 말아야 돼요. 그래야지만 머리가 덜 상하고 균일하게 나올 수 있겠죠? 대부분은 여기 top 부분이 모량이 제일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가장 적게 뜨고 나머지 아래 부분은 좀 많이 뜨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걸 생각하시면서 말아주시는 게 좋고 수시로 체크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럼 세팅을 한번 말아볼 텐데 지금은 C컬을 한번 해볼게요. C컬도 한 바퀴 들어가 주세요가 있고 한 바퀴 반 들어가 주세요가 있어요. 그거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top 부분은 제일 모량이 많은 부분이기 때문에 적게 뜬다 했죠. 그리고 세팅은 텐션과 빗질이 제일 중요해요. 빗질을 깨끗하게 해주신 다음에 아래쪽에서 한 번 더 빗질해서 그대로 쭉. 너무 쭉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너무 힘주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텐션 어느 곳이 무너지는 곳이 없는지 확인해 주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 여기 텐션이 좀 무너졌죠? 이렇게 잡으시면 여기 손가락 힘이 떨어졌다는 소리예요. 쭉. 지금 보시면 텐션이 균일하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말아주셔야지 균일하게 컬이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들어가실 때 여기 끝머리가 제일 중요해요. 끝머리가 지금 이쪽으로 가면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죠. 이렇게 들어가면 컬이 균일하게 들어가지 못해요. 그래서 해주실 때는 끝선을 일자로 맞춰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일자로 완벽하게 맞추는 건 아니고 지금 이쪽으로 쭉 잡아당기다 보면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죠. 이 기장을 찾아주셔야 돼요. 빗질 깨끗이 해서 텐션 그대로 들어오고 살짝 모아서 라인 맞추신 다음에 여기 두 손가락의 텐션 그대로 유지해 주셔야 돼요. 그대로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나머지 두 장 파지로 그대로 위로 아래로 잡아주신 다음에 그럼 파지 사이에 제 손가락 두 개가 있죠? 그 위로 오른손으로 그대로 머리카락과 파지를 한꺼번에 잡으신 다음에 다시 위로 한 번 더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살짝 아래로 잡아서 파지 안에 머리 끝라인이 보일 수 있게 롯드를 잡아서 순서 잘 기억해주세요. 엄지로 롯드와 파지를 고정해주시고 네 번째 손가락으로 롯드를 구지하신 다음에 쭉 살짝 봐서 끝라인 확인해주세요. 머리카락 끝라인이 다 내 눈에 보이는지. 텐션은 절대 놓치면 안 돼요. 텐션 놓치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한 바퀴 반. 저는 이렇게 찝지 않아요. 원래 대부분 파, 부직포 대신 다음에 정가운데 딱 찝어주시는데 이렇게 찝게 되면은 여기 안쪽에가 자국이 생기실 수 있어서 전 이렇게 찝는 편은 아니고 이렇게 되면 위에 찝는 자국이 없겠죠? 그 상태로 기계 연결. 이게 각도가 처졌을 경우에는 C컬이 조금 더 강하게 나오고요. 각도를 들어서 하는 경우는 C컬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나와요. 이것도 커트가 어떻게 들어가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빗질을 해서 끝선을 봤을 때 어, 뭔가 끝선이 뭔가 안 맞는 것 같아 라는 느낌이 드셨을 때 조금씩 위로 올려보세요. 이게 끝선을 안 보게 되시면은 컬이 제대로 걸리지 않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리고 끝선을 확인을 못했을 때 꺾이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쭉 위로 들었을 때 끝선이 맞죠? 이렇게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살짝 모아서 텐션 유지해주신 다음에 파지 내주시고 다시 한번 잡아 당겨서 텐션 유지시켜주신 다음에 롯드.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여기에서 잔머리가 조금씩 빠져나와서 질감 처리나 숱을 많이 쳤을 경우에 이렇게 잔머리가 많이 빠져나오세요. C컬은 괜찮아요. C컬은 괜찮은데 이렇게 웨이브 하거나 했을 때 여기가 길면은 여기는 컬이 안 걸리겠죠? 이런 경우에는 꼬리 뒤에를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빠져나온 머리를 그대로 롯드 가까이 들어가서 롯드 안에서 가볍게 굴려주실게요. 이걸 굴려주시는데 엄청 힘으로 이렇게 굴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이 안에서 파지가 구겨지면서 모발, 모발 모양도 망가지거든요. 이렇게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돼요.
힘 빼신 상태에서 가볍게만 모발이 안쪽에서 굴러갈 수 있게 이 느낌으로만 해주셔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빠졌을 경우에는 그대로 빠진 머리카락을 가지고 와서 엄지로 눌러주세요. 그럼 빠져나온 머리카락을 끝선이 여기 보일 거예요. 그걸 꼬리빗으로 살짝 돌려주시는 거예요. 파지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그리고 그 상태로 반바퀴. 부직포는 살짝 아래, 집게도 살짝 아래. 이렇게 하면은 세팅 마는 법은 다 됐어요.